안녕하세요. <laughs> 아, 맞다. 그 은신처, 제가 이거 그 은신처 집사람은 저보다 그 MTX가 많이 없어서 그 MTX 거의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걸로 집사람 거 hideout 만들어 놓은 게 있고요. 제 거는 MTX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 네, 그래서 <laughs> 아이콘님 맞으시죠? 네, 그 두 가지를 다 올려드릴게요. 요거 좀 얘기를 좀 하고요. <laughs> 네, 네, 꼭 꼭 드릴게요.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옆에 PC는 켜놨어요. 집사람 PC는 켜놓고, 네, 저희 스트림 <laughs> 몇 명 안 되는 어제의 그런 비정상적인 상황 말고, <laughs> 지니어스 매드님 때문에 오셔가지고 다시 찾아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 그런가요? 아, 이렇게 하면 좀 어때요?
한도가 안 된다는데?
아, 나 그 세이프 박스 넣었어. 뺄게. 지금은 좀 어떠신가요?
21,800원.
아, 그냥 다 빼놓게. 아, 조금 나아졌어요? 아, 이게 스트림랩스 프리미엄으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이게 그냥 OBS랑 OBS 라이브랑 뭐 이런 거 다 써봤는데, 아, 제가 어제 그 <laughs> 정신없는 상황을 맞이하고 나서 설정들을 이것저것 했어요. 하고서 하던 중에, <laughs> 예, 하던 중에 저기가 있어가지고 뭐냐, 네, 지금 회사 서버가 <laughs> 난리가 나서 <laughs> 예. 근데 그 OBS 그쪽은 이게 사운드 설정이 마이크만을 특별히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게 있는데 얘는 없나 봐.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없어요. 지금 이게 오디오 설정인데 이게 100이, 아, 그래. 100이거든요. 마이크가 100이고 데스크탑 오디오를 약간 줄였는데, 제가 원래 좀 목소리를 평상시에는 좀 작게 하는 편이라 이게 오버에서 이 다운 믹스에서 모노로? 그럼 모노밖에 안 나가잖아. 트랙. 일단 제가 목소리를 평소보다 좀 크게 해볼게요. <laughs> 평상시 목소리가 좀 작아요. 특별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한. <laughs> 특별한 상황 때는 좀 말을 크게 하는데 <laughs> 사람이 다 그렇잖아요? <laughs> 이게 채팅이 왜 이렇게 잘 안 없어지니? 언제나 메시지 표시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이제 조금 익숙해졌어요. 자, 테스트. 없어지나 보고. 자, 맞아. 이렇게 하면 또 기다리시게 될 수 있으니까, 아이코님 MTX가 좀 있으신가요? 근데 제가 가진 게, 없으셔도 텐트나 이런 거 <laughs> 있고, 텐트도 기본 텐트 쓰면 되고 하니까, 그걸 먼저 하고 최적화 얘기 시작하면은 조금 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걸 먼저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하이드아웃 내보내기를 해서, 찬이 왜 찬이 게임하고 싶어? 고양이 발가락으로 가능하겠어? 아, 가능해? <laughs> 진짜? 가서 누나랑 놀아. 찬이, 게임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진짜? 오, 그래, 알았어. 한번 해봐. 할 수 있다는데요? 정말일까? 할 수 있다. 지금 끝까지 우기고 있어. 와, 이러면서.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찬이 힘들 텐데. <laughs> 그런지 아닌지는 보자.
네, 구디님 안녕하세요. 아, 맞다. 제 나름대로. <laughs> 아, 네, 말씀하세요. 이렇게 자주 오시는 분들은 디스코드에 등급을 제 나름대로 제가 판단해서 <laughs> 올리고 있어요. 감사한 분들은. 그냥 어떤 그것도 아니고 그냥 뭐지? 그냥 자주 오시는 분들. 친구 신청이 어디서요? 예, 괜찮죠. 저야 감사하죠. 인게임이요? 인게임, 디스코드, Twitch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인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상당히 자주 <laughs> 이걸 봤거든요. 예, 구디님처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누군 줄 아는데 톡 대고 이렇게 저한테 친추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어요. 다 거절하거든요. 누군지만 알려주시면, 예, 그냥 친구 신청할 거면 사람이 그렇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미 친구 신청할 때는 나를 알 텐데 이렇게 해서 아, 그냥 뭐 친추 드려도 될까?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시면 제가 네, 그럴 건데. 네네. 아유, 저야 감사하죠. 이거 안 되나? 내가 닉 안 해놨나? 반응이 늦는 건가? 아이콘, 아, 네. 이렇게 계정과 좀 차이가 있을 때는 제 머리가 나쁜 관계로 <laughs> 아이콘님, 더블컵님 이제 이렇게 해놓고 에디드 에즈. 네, 도깨비야님 안녕하세요. 또 오셨군요. 아, 네. 굿 윈소. 윈소가 뭐였지? 네, 윈소님은, 저 구디님은 그냥 딱 계정이 구딘이니까.
이렇게만 해놔도 <laughs> 네네. 예, 이거 hideout. 아, 제가 평소 그 사운드 성능 문제 이거 <laughs> 잘 됐네요. 성능 문제 때문에 사운드를 필요할 때만 켜요. 사냥할 때는 안 켜고. 잠깐만. Export. 2021이죠 이제. 아, 맞다. 2021이지. 항상 해바뀌면 좀 맨날 앞에 걸 잘못 써가지고. 5109 hideout 이거고요. 이거는 자료? 자료라고 하면 좋은데 재미가 없잖아요. Show me the hideout. <laughs> 자, 좋아. 아니야, 이런 범용성이 또 없어져. 자료 공유. Show me the hideout. <laughs> 그리고 여러 좋은 자료들 공유 부탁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서로 공유하면서 같이 하면, 아, 또 목소리 작게 하네요. 서로 공유하면서 같이 하면 좋죠. 그래서 여기 이거는 이 파일은요, 파일, 오, 오, 파일은 제가 제 hideout 그대로이고, MTX가 많이 들어갔는데요. 유사한 장식물들을 대가들이 팔고 있음, 대가들이 팝니다.
집사람 hideout은 제 hideout하고 거의 비슷한데 MTX가 거의 사요. MTX를 거의 하는 게 같이 올릴게요. 자, 일단 이거는 제가 제 hideout이고요. 집사람 거 로그인 좀 잠깐만요. 로그인 할게요. 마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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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좀 해줄래? 그 인증.
됐어? 했어? 탑지? 했어.
<laughs> 자, 됐네요. 지금 그 1번 하기 전에 <laughs> 아, 뭐냐. 아, 이것도 잠시만요.
덕분에 하나 뭐가 생겼어요. hideout 공유가 하나 생겼어. 아, 좋은데 이거? 자, hideout 공유. Good. <laughs> 그리고 뭐냐? 아, 맞다. 이게 생겼네요. <laughs> 자, 이게 4번 돼버렸어. 3번, 4번, 2번, Hideout 공유 MTX 5X 2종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방금 올려드린 거는 딱 제가 쓰는 요거 그대로예요. 그러면 좀 MTX가 많이 쓰였잖아요. 제가 봤을 때 좀 어울리겠다 싶은 MTX들을 crafting bench 이것도 좀 나름 이 눈알이 <laughs> 멋있어 보이고 나무랑 이거 유령 뭐 이런 것들이 좀 괜찮아 보여서 이렇게 한 거고요. 여기 진짜 이거 이제 좀 테마가 있어요. 제 나름대로는. <laughs> 이거 메타몰프는 다 이렇게 막 독에 막 실험장치에 이런 게 있고, 알바는 사원에 이렇게 재물에 막 이런 게 있고, 요 키타바에 이제 카시아가 이렇게 <laughs> 성서 비스무리한 걸로 <laughs> 이러고 있고, 뭐 이런 나름의 테마가 있어요. 이건 트릭으로 상자 감추기. <laughs> 근데 이거 하나 꾸미는 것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내가 hideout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보면은 정말 잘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그냥 저는 짬짬이 한 2년여에 걸쳐서 <laughs> 아이날은 이렇게 막 동물들 있고, 니코는 이렇게 광물, 아주라이트 이런 거 있고 <laughs> 나름 그런 식으로 했는데요. 예, 컨셉이 있어요. 나름의 <laughs> 컨셉이 있어요. 유치하지만 얘는 이제 니코는 광산, 얘는 그 야수, 자나랑 키락은 여기 뒤에 아틀라스 지도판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지도. 나발리는 예언가니까 이런 천막에 텐트에 이렇게 램프에 이런 촛불들, 이런 예언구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나발리한테 좀 맞는 얘 예언은 참 쓸데없는 예언만 줘서 비싼 거 좀 주지. 예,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고, 랩 같은 이 독극물 실험장치, 장기 보관 <laughs> 뭐 이런 거 밑에서 이거 독 올라오는 거거든요. <laughs> 예, 기타바 잡아놓고 사원 이 돈 밝히는 알바 나쁜 지집에 <laughs> 그리고 카시아가 여기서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물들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인물들은 이렇게, 이건 요런 캐릭터들은 MTX인데 얘네들은 그냥 저기 호의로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둘이 뭔가 얘기하는 것 같이 이렇게 해놓고 <laughs> 그래요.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애완동물은 모두 다 hideout에 풀어놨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보시면, 그리고 여기에 edit 보시면은 그래서 hideout 전문적으로 하신 분 제가 정말 놀라운 게 이거 하는데도 저 엄청 어려웠거든요. 어렵다기보다 하나하나 꾸미면서 좀 재미있긴 했는데 여기는 제가 아직 손을 못 대서 그냥 대충 딱 여기서만 봤을 때 보기 좋게 <laughs> 요렇게만 해놨어요. 이것도 좀 여러가지 보면은 사실 단순하게 보여도 여기 뭐 여러가지 장치들을 해서 이런 식으로 트릭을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저도 보니까 트릭을 어쩔 수 없이 이런 것도 사실 안쪽에 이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안에 이렇게 가리고 가리고 크래프팅이 저희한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잘 뜨길 바라면서 <laughs> 옆에 이제 화려하게. 예, 그리고 쭉 여기 있고, 그리고 신경 쓴 거는, 이거는 신경 쓴 거는 stash하고, stash 기본 상자가 너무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stash를 최대한 이렇게 티 안 나고 예쁘게 하고 싶었고, 각 NPC들이 제가 활동하는 범주 내에 있기를 원했어요. 맵 디바이스에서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때 이제 맵 디바이스에 요거 생기기 전에는 대가들을 만나서 했어야 됐잖아요. 만나서 여기서 선택하고 그랬잖아요. 아, 그런 소리가 들려요?
다른 분들도 그러신가? 혹시 다른 분들 그러시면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게 USB로 연결된 마이크라 잡음이 다른 책하고 뭐가 있을 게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혹시 또 다른 분들 그러시면. 네, 아무튼 그래서 <laughs> 이 map device 있는 데에서 창고며 뭐며, 여기 heat lurker도 여기 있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아이고, 여기 밑에 수확 창고, 예, 여기 수확, 푸름이 저장하는 수확 창고 여기 있고요.
Cool wind.
그래서 여기서 다 해결하게끔 신디케이트도 여기서 열고 웬만하면 다 여기서 다 해결하고, 알바만 여기 내려와서 하고 올라가서 이렇게 하여튼 그런 컨셉이고요.
Cool wind. Be careful.
이게 여기가 이제 저희 내무부 장관님 hideout을 가보면, 아, 네, 혹시 좀 심하면 말씀해 주세요. 가보면 이렇게 거의 비슷하죠. 뭔가 조금 허전하긴 한데 제 나름대로 최대한 비슷하게 하려고 했어요. MTX 안 쓰고 crafting bench도 나름 제가 이렇게 감춰놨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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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놨나 보다. 아, 이거 남의 거지? 쏘리. 아무튼 이렇게 거의 비슷하죠? 근데 여기는 MTX 많이 아니라 거의 안 들어갔어요. 이 천막도 NPC한테 살 수 있거든요. 여기 있는 것들 거의 NPC한테 다 사서 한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다 NPC한테 살 수 있는 것들로만 채워져 있을 거예요. 몇 개 빼고. 집사람이 뭐 나 생겼어 이래서 이거 <laughs> 구름, 다들 싫어하시는 그 구름인가? 이거 구름 말고 이거 뭐지? 아무튼 요번에 미스터리 박스에서 나온 거 그런 거요. 예, 거의 똑같아요. 이거는 MTX가 없는 버전. 제가 집사람 PC에서 이거 빼서 또 같이 올려드릴게요.
근데 그 대가 점수만 있으시면 그냥 주르륵 되게 전에 바뀌었죠. 예전에는 일일이 막 했어야 되는데 바뀌었어요. 예. 그런 건 잘해주는데 밴 프로세스는 마음에 안 든단 말이죠. <laughs> 그죠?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 건 안 드는 거고, 고마운 거나 뭐 하여튼 좋아할 만한 거리들은 좋아하는 거고. 제가 애드온 필터 하이더. 네. 이 녀석은 아, MTX요? MTX는 없으면 없다고 뜨는데 그게 뜬다고 안 불러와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 위치에 그 장식품이 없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이 녀석은 이 hideout은 MTX가를 거의 사용하지 않은 NPC 호의만 있으면 되는 hideout입니다. 네. 얼핏 보면 제 hideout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이 두 개 MTX 사용 버전하고 아닌 거하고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MTX가 많이, 이거는 MTX를 거의 사용하지 않은, 이렇게 두 개 보시고 이렇게 이거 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